반갑습니다. 할 줄 아는 사람보다 잘하는 사람이 되는 곳 템포명장입니다. 자, 보시면 사전치 splint죠. phonic이냐 splint냐 관련해서도 동영상에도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, 이게 splint 같은 타입들이 temporary 찍기 불편한 이유가 차라리 중간에 phonic 공간이 있는 것처럼 치아가 이렇게 없잖아요. 그러면 패스가 조금 덜 나와도 들어가는 게 좀 더 수월해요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패스가 이 네 개 중에 하나만 안 맞아도, 예를 들면 지금 얘가 이제 요 방향으로 서 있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옆으로 꺾여졌단 말이에요. 얘도 지금 요 방향으로 서 있어야 되는데 이쪽이 약간 튀어나와서 꺾여져 있어요. 축 자체가 얘가 이렇게 이렇게 나란하게 서 있었다면 얘도 약간 이렇게 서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요 하얀 부분이 약간 이렇게 비껴나 있는 거죠. 얘도 패스 보는 법을 좀 배우면 이런 것도 보이실 텐데, 이런 식으로 패스가 약간씩만 틀어줘도 temporary 나 진짜 열심히 잘 찍었고 넣었다 뺐다도 정말 열심히 했어. 한 백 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되게 많이 넣었다 뺐다 하면서 헐겁게 찍었어. 근데 막상 끼우면 들뜨는 현상, 들리는 현상들도 생기고요. 그리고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어, 씨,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패스가 안 좋으면 이게 덜 굳었을 때 뺐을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굳은 다음에 넣을 때 잘 안 들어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. 대신에 이제 내면 삭제나 뭐 아니면 컨택 쪽 undercut들을 정리를 해주면 다시 들어갑니다. 그런데 선생님들이 이런 케이스를 그냥 넣었다 뺐다 하는 방식을 계속 고수하시면서 이게 막 굳어가. 그렇다 재수없어서 이제 안에서 굳어버려. 그럼 이제 제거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럼 억지로 빼다가 재수없으면 이런데 이제 코어 같은 거 해놨는데 톡 하고 부러지고. 진짜 시겁하죠, 그러면. 그럼 원장님이 <laughs> 그 째려보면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그래요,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, 그리고 환자한테도 무리가 가요, 억지로 잡아 빼면. 그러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아, 이런 케이스들, splint 특히 조심. 두 개 정도는 그래도 무난하다 치더라도 뭐 세 개, 네 개 넘어가면은 확실히 구강에서 굳혔을 때 문제 생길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한 개든 열 개든 구강에서 굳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굳으면 저는 물 밖에서, 밖에서 물에다가 넣고 굳혀요. 그게 제가 하는 방식이에요. 저는 그 리스크가 싫어서. 실제로 구강에서 두 번 정도 못 뺐던 적도 있어요.